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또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사랑하는 하늘문 가족들 가운데 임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 89편 19절부터 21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 주께서 환상 중에 주의 성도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능력 있는 용사에게는 돕는 힘을 더하며 백성 중에는 택함 받은 자를 높였으되 내가 내 종 다윗을 찾아내어 나의 거룩한 기름을 그에게 부었도다. 내 손이 그와 함께하여 견고하게 하고 내 팔이 그를 힘이 있게 하리로다. 성경을 읽으면 참 놀라운 구절들을 종종 발견하고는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시편 19편 1절 2절 말씀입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한다. 하늘과 땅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손으로 행하신 위대하고 또 영광스러운 일들을 우리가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또 만질 수 있습니다. 낮과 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능력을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선포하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을 건네고 있습니다. 물론 아담의 타락 이후에 왜곡되고 변질되었기 때문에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낮과 밤이 우리에게 선포하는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하늘과 땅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 또 하나님의 속성을 곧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하늘과 땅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인자하심 또 하나님의 성실하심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알 수 있고 또 끊임없이 선포하는 통로는 다름 아닌 우리 연약한 인생입니다. 바다를 잔잔케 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삶 속의 바다를 잔잔케 하심으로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드러내십니다. 바다의 라합을 잠잠케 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의 삶의 바다의 라합을 흩어버리시고 깨뜨리심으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드러내시고 또 선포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나를 통해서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 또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구체적으로 다윗이라는 한 인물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20절, 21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내 종 다윗을 찾아내어 나의 거룩한 기름을 그에게 부었도다. 내 손이 그와 함께하여 견고하게 하고 내 팔이 그를 힘이 있게 하리로다. 먼저 다윗이 하나님을 찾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찾아내어서 다윗에게 하나님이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이것은 항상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발견해내시고 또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찾아내셔서 우리의 팔을 강건하게 하시고 또 우리를 견고하게 세워 주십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저희들이 고민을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이 나를 찾아내어서 나에게 기름을 부어주시고 또 나의 팔을 강건하게 하시고 내 삶을 견고하게 하신다 하더라도 여전히 내 삶 주위에는 바다 위에 파도가 있고 또 바다에 라합이 존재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다윗의 삶이었고 22절부터 이것을 말씀합니다. 원수가 그에게서 강탈하지 못하며 악한 자가 그를 곤고하게 못하리로다. 내가 그의 앞에서 그 대적들을 박멸하며 그를 미워하는 자들을 치려니와. 기름을 부음을 받은 이후에 다윗의 삶을 성경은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원수가, 악한 자가 그의 대적들을, 그를 미워하는 자들. 원수, 악한 자, 대적, 미워하는 자. 하나님께서 찾아내어 기름 부으심을 허락한 다윗의 삶에는 항상 원수가 있었고 대적들이 있었고 악한 자와 또 다윗을 미워하는 자들이 끊임없이 있었습니다. 다윗이 기름 부음 받은 이후 15년 동안 다윗은 사울에게 쫓겨다녔고 미움을 받았고 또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왕으로 세움받은 이후에는 다윗은 그의 아들들에게 또는 그에게 끊임없이 반란이 가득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 그의 아들조차도 다윗의 원수가 되었고 다윗을 미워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삶입니다. 반면에 사울의 삶은 오히려 평안한 삶입니다. 반란도 없었고 또 사울을 미워하거나 사울을 향한 대적자들이 그렇게 많이 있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신비, 하나님의 미스테리입니다.
저희들이 생각에는 하나님이 직접 찾아내어서 기름 부으셨다라고 한다면 형통해야 됩니다. 그나마 있던 원수들조차 그들이 떠나가거나 또는 다윗을 미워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변화시키셔서 다윗을 사랑하고 또 다윗을 아끼는 다윗의 친구로 변해야 됩니다. 이것이 저희들이 생각하는 논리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전혀 다르게 말씀합니다. 아니, 반대입니다. 하나님이 찾아서 기름 부으셨다면, 하나님이 그 팔을 강건하게 하셨다면 없던 원수가 생깁니다. 없던 대적들이 생기고 미워하는 자들이 우리 가운데에 일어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논리입니다. 근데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다시 22절부터 24절을 읽어보면 재밌습니다. 원수가 그에게서 강탈하지 못하며 악한 자가 그를 곤고하게 하지 못하리로다. 내가 그의 앞에서 그 대적들을 박멸하며 그를 미워하는 자들을 치려니와. 다윗이 기름 부음 받은 이후에 다윗의 원수와 대적과 악한 자들과 미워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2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성실함과 인자함이 그와 함께하리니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의 뿔이 높아지리이다. 하나님의 논리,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이 기름 부으셨을 때에 원수가 일어나고 대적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 원수와 대적이 이기지 못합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내시는 것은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음으로 내 주위에 나를 미워하는 자 또 악한 자들이 수없이 일어납니다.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내 삶 가운데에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인자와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말씀을 하십니다. 심지어 때로는 내가 그 원수와 대적에 때문에 넘어지고 쓰러지고 죄를 짓는 그 순간에조차도 하나님은 인자와 성실을 드러내십니다. 32절 33절에 보시면 내가 회초리로 그들의 죄를 다스리며 채찍으로 그들의 죄악을 벌하리로다. 그러나 나의 인자함을 그에게서 다 거두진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도 폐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 택 선택을 받아서 하나님의 찾아내신 바가 되었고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았지만 끊임없는 아픔, 고난, 대적들 또는 원수들에 둘러싸인 것을 통해서 심지어는 내가 그것 때문에 넘어지고 죄를 짓고 또 실수하고 연약한 모습을 보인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무엇을 드러내십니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자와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드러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고 우리가 인정하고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 사실입니다.
저도 참 싫습니다. 있던 원수도 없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을 드러내면 좋겠습니다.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함으로 사실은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을 드러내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은 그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바울의 소원이 저의 소원입니다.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고 먹어도 주의 영광을 위해서 마시는 것도 주의 영광을 통해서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자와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드러날 수만 있다면 고난도 내게 유익함이라. 쉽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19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주께서 환상 중에 주의 성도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능력 있는 용사에게는 돕는 힘을 더하며 백성 중에서 택함 받은 자를 높였으되. 주의 환상 중에 주의 성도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환상 중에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마음을 들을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하늘문으로 시작하는 이 아침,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 그 마음을 듣고 오늘 하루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인자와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분명히 드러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하나님 같이 찬양하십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자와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드러난다면 고난받는 것도 내게 유익함이라. 하나님, 이 자리에까지 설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환상 가운데에 말씀하시는 그 주의 음성, 환상 가운데 말씀하시는 그 주의 마음이 오늘 이 시간 내 마음 가운데에 또 사랑하는 모든 하늘문 가족들 가운데에 부어주신 바 되어서 오늘 하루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하심만이 드러나는 영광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하심만이 드러나는 이를 위해서 하나님이 이 시간 환상 가운데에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귀한 은혜가 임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주일날 기쁜 얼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다시 한번 주의 음성을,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주여 넓으신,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산이 기쁠까. 주의 얼굴을, 주의 얼굴을 항상 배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다시 한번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다시 한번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